볼, 볼, 볼.
가서 갔어야 돼.
요.
다시겠다.
열정 먹어.
열정 보여.
<laughs>
정민이 형 노란 볼 받으시죠. 감사합니다. 준비되면 진행하시면 됩니다. 정민아 다시 내려. 그렇지. 정민아.
또 도와줘 정민아. 봐봐 이렇게 되잖아.
하나. 올려 너무 뛰어. 득점.
너무 힘없이 골 먹는다.
좀더 빨리
아, 정민이도 동현이도 더 빨리 들고 판단 나가라. 힘들면.
영준이 형 라인 올리자.
때려, 때려! 그래, 때려야지 골 들어가지.
라인 올려, 라인 올려.
아니, 가운데 저 좁은데 뭐 하는 거야? 압박만 당하고. 아니, 빨리 사이드, 사이드로 주고 뭔가 잘볼. 사이드 가운데 없다고 하지 말고 사이드 나오라고 생각 내가 저 가운데 사이드로 말아서 하면 내가 들어가도 되잖아.
하마야 놓치잖아.
근데 없대.
하마야.
어떻게 해야 되냐? 나갈 수 있는데.
이거 골 안 먹는 거 있죠?
진행.
오이.
하나.
움직여야 돼. 또 그거 하고 움직여야 돼. 바로 들어가야 된다, 준이야.
하마 뒤에 있으면 먹는다. 하나.
오 분.
마무리.
아니, 정민이도 그렇고 동현이, 준우 형 교체 많잖아. 더 바짝 뛰어.
가, 사람 많다.
밖에서 호흡해. 아, 바짝바짝 가. 바짝바짝 가. 또 바짝 가라.
오케이. 하나, 둘, 붙었다.
바짝 가자 그냥. 다
형아, 옆에 있잖아. 생각을 해. 공을 해. 야, 공을 받으러 갔으면 미리 생각을 해. 알아, 봐. 가라, 부딪혀. 아니, 부딪히라고. 우리 수비하라고. 지고 있잖아. 수비하라고. 빨리 바짝 가.
하마 앞으로 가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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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가자, 가자.
바짝 가자. 하나, 위에 한 명.
연진이 형 수비 더 바짝 하라고. 어, 이렇게 해서 내가 체력도 안 올라오고 수비력 안 는다고.
갑자기. 갑자기 말아 그냥.
봐줘, 우리 편을 봐줘. 선우야 나가라. 아니 호흡이 계속 여기에서 머무르지 말고 그냥 빡 뛰고 나오라고.
둘.
그냥 바짝 가. 가라고 정민호.
가면 출발. 야! 까비 까비 까비.
아 민호야 더 바짝 가라고.
하나.
혼자다. 아.
넷볼.
민호야, 아 그 동현아 앞으로만 가지마. 수비가 우리 거 뒤에 있잖아. 그 누구랑 바꿨는데?
이제 여덟 개 쓰기. 좀 늦게 찍었거든.
그래, 그럼 뒤에 수비 있었잖아. 가라 민호수! 민호야 좀 나가 앞으로.
넷볼.
더 바짝 뛰어. 그 호흡 상태 말고 아예 다 올리고 나오라고.
둘.
또 가라, 책임져라. 책임져라. 민호야 책임지라고. 힘들면 나오라 그래. 저렇게 뛸 거면은 지목해.
사인이 안 돼, 빨리 나와.
동현아 때려. 바꿔.
빠르게 나와.
민호야 바짝 가라고.
아빠, 아빠. 네, 나이스. 그거, 그거, 승현아, 공 보지 마.
넷볼.
좋아, 좋아. 나이스, 됐다.
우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니다, 아니다, 걔한테 걔한테.
아 민호야 형 거라고 방금도. 아니 민호 이렇게 뛰지 마. 어? 아 백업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돼. 형 삼십 초 뛰더라도 더 빨리 뛰라고. 가라고 한 명. 가줘 정민 쭉 가!
이거 봐, 이거.
보이잖아. 그래, 동현아, 너무 보이잖아, 저기. 아니, 지금 좀 가라고 골 먹으면 되니까. 야, 너는 미리 쳐다보고 미리. 공을 하고 방이 들어가는 당연히 수비가 뺏기면 내가 어떻게 하냐. 또 나가! 정미 나가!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동현이! 위에 잡아, 한 명씩! 이정민! 정미야, 니 거잖아! 너 가져가, 빨리 가져가, 가져가! 가져가! 너 가져가! 안 되면 때리고! 아니, 봐봐, 정민이 봐봐. 씨발, 뺏겨 일주야 주저한다고. 책임지라고, 영미야, 니가. 대동야, 니 거다. 너무 이거 뭐야? 영진이 한 명, 한 명. 대동야.
동현아 따라가.
아, 대동 나와. 야, 너 이거 하고 나와. 나가 나가 나가. 이거 하고 나오라고. 니 거다. 니 말고. 아, 나와, 너 나와. 나 나오라고. 아, 너 좀 들어가지 마. 어? 야, 저 가입하면 뛰어, 너 니 거다.
중앙 가야지 승- 승현아.
어?
중앙으로 받아줘 받아줘.
너 씨발 안 뛰어. 그렇지.
몇 개 남았다.
하나, 둘. 위에 위에 가고. 아, 잠깐, 제끈동이 가! 가라고! 또 가라고! 조성현 가라! 제끈동이 끝까지 가! 끝까지 가! 가, 가, 가! 또 앞에서 봐, 앞에서! 조성현 니가 빨리 찾아! 가라고, 가라고! 가! 또 밀어내!
진짜 두 개 남았대.
또 받아줘, 받아줘!
오늘 좀만 내리, 오늘 좀만 내리죠.
이제 또 앞으로 앞으로 성현아 집중, 패 집중. 또 가져가, 앞으로 가져가. 또 앞에 앞에 대라.
너 죽을라.
나오라고.
근데 내가 호흡이 쳤을 때 그냥 못
하나.
아, 됐다.
엔드.
좋아, 준우 형 좋아. 그렇게 백업 해줘.
찍고 찾을게요.
또 가자, 가자. 못 떨어지게, 못 떨어지게. 또 밀어내, 밀어내. 또 따라가, 따라가. 준우 따라가. 어, 안 다치게. 또, 또. 영재 한 더 가, 영재 한 더 가.
라스트 한 개.
나가, 나가, 준우 나가. 준우 형 거기다 형이 더 쭉 나가줘.
도현 너 다 올라가지 말고 다 올라가지 마.
나와줘야 돼, 자리.
어. 해봐 해봐 해봐.
준우 형 가면 안 된다. 준우 형 또 힘드니까 간다. 준우 형 힘드니까 도망가잖아 또. 들어가, 들어가. 민호 정민 들어가. 빨리 도와줘, 도와줘. 어. 어.
막공 막공 진우야.
위도 가라고.
막공.
이제 공 나가면 종료하겠습니다.
어, 민호.
됐어, 민호 형 그것만 봐. 민호 형 바꿨다.
또 바짝 가, 바짝 나와. 또 바짝 가.
어휴.
종료하겠습니다.